안전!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그래도 관리이사님이시지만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이에요. 작업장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십니다.
<laughs> 예. 예, 우리 이사님께서 작업장치마다 잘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 지게차나 그 굴삭기, 그다음에 skid loader 이런 중장비들은 각종 작업 장치를 부착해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새 거는 아닙니다. 중고입니다. 그렇지만 중고라도 바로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중고이기 때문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보이는 요 작업 장치는 load stabilizer라고 합니다. Stabilizer라고 하는 것은 stabil이 고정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무엇을 고정하는 장치입니다. 그 무엇을 고정하느냐? 음료수 상자라든가 아니면은 큰 상자들을 지게차로 옮길 때 흔들립니다. 이 흔들리는 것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 요 부위가 그 박스나 이런 부분들을 눌러줍니다.
음.
그래서 stabil, 그러니까 고정을 시켜준다고 해갖고 load stabilizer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거의 사용을 안 한 겁니다. 간혹가다 때가 묻어있지만 거의 신품과도 같습니다. 이런 작업 장치들을 내가 특수하게 다시 붙이면 엄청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저희는 저렴하게 이것을 필요한 고객에게 판매하려고 합니다. 삼 점 오 톤에서 사 톤, 사 점 오 톤에 모두 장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요거는 skid loader용 지게발입니다. Skid loader는 기본적으로 흙을 로딩하는, 그러니까 뭐 퇴비나 흙, 모래, 자갈 이런 거를 퍼 옮길 때 쓰지만 현장에서는 어떤 팔레트화 돼 있는 물건을 옮길 때도 있습니다.
음.
그럴 때 skid loader에 이러한 장치들을 옮겨 붙이면 우리가 지게발과 동일한, 즉 지게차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작업 장치입니다. 발이 있는데 이게 거의 대부분이 다 이 톤을 들을 수 있는 무게입니다. 그리고 실제 스-, 현재 skid loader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야 <coughs> 일 점 오 톤에서 뭐 일 점 칠 톤까지 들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정도의 skid loader용 지게발은 어떤 skid loader든 다 장착이 돼서 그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할 것 같습니다.
예.
다음은 버켓 용도로도 쓸 수 있고, 요렇, 요렇게 집게, 클램프가 이제 무엇을 집는다는 뜻이지 않습니까? 그렇게 클램프 기능을 하는데, 그럼 이거 어디에 쓰느냐? 농장이나 건설 현장에서 쓰기도 하지만 철거 현장이나 <coughs> 조경 하시는 분들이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.
아, 음, 아, 예.
집을 때, 집어서 그것이 떨어지지 않게 낙하물이 없게끔 할 때 그거를 한 번에 집어서 나올 때 마치 악어입처럼 벌어집니다.
오케이. <clears throat> 네.
이게 악어입처럼 벌어져서 양쪽에서 집어서 나올 때 쓰기도 하고, 조경하시는 분들은 조경석 같은 거를 집어서 옮길 때 그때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.
예. 음.
이렇게.
오케이.
그렇지만 이게 새 거가 요즘 철값도 원자재 값이 많이 오르고 그래서 새 거는 상당히 비쌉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중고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필요하신 분에게 판매하고자 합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skid loader용 버켓인데 덮개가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예.
이것은 어떠한 내가 로딩을 할 물건이나 아니면은 뭐 모래 이런 것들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도록 덮개로 완전히 덮은 상태에서 이동할 때 그런 쓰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 완전 덮개로다가 밀폐된 상태에서 대상물을 옮길 때 쓰는 거기 때문에, 그렇죠.
어, 뭐 음식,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.
음식물 쓰레기, 쓰레기를 옮길 때 가장 아주 효율적인 그런 부착, 저, 부속작업기를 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예, 좋아요. 이, 없는 애.
스크래치도 없는 완전한 새 겁니다.
예.
이거는 이제 우리가 삼 톤 carriage입니다.
이제.
Carriage 앞부분입니다. 실제 이제 뭐 carriage라고는 할 수 없지만 삼 톤 앞에 작업장치인데, 이, 요것은 우리가 보시면 실린더가 두 개가 있습니다.
예.
요거는 흔히 말하는 이제 포크 포지션인데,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동발이라고 합니다. 자동발. 그 실린더가 두 개가 있으면 편개식, 한쪽 편자를 써가지고 한쪽씩 따로 벌어진다고 해서 편개식 장치입니다.
예.
그래서 요거는 삼 톤 싱글, 싱글 타이어에서 자동발이 없을 때 요 장치를 부착해서 쓰면 내가 운전석에 앉아서 <clears throat> 포크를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.
싱글 타이어. 아, 시, 아니. 예.
자, 요거는 우리가 예, hinged bucket이라고 하는데요.
Hinged bucket. 예.
뭐 hinges, hinged 막 이런 말을 쓰는데, hinged라는 말은 영어를 해석해 보면 경첩이라는 뜻입니다. 우리 문내 위에 아래 붙는 그 경첩의 이름을 우리는 영어로 hinged, hinges라고 하는데, 그 hinged가 경첩 모양을 보면 벌어졌다 오그러졌다 하시죠. 문을 열고 닫을 때. 그럴 때 쓰는 건데, 지게차에 지게바를 꽂아서 위아래로 옮길 때, 그러니까 위아래로 앵글각을 줘서 어떠한 모래라든가 특히 철물점 같은 데서 상당히 유효하게 쓰죠.
오케이. 음.
실제 삼 점 오 톤, 사 톤, 사 점 오 톤 hinged bucket을 쓰는 지게차에 쓸 수 있는 버켓입니다.
얘는요, 얘는 그 브러쉬 솔인데 전부 팔공이 소개했던 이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.
예. 자, 이거는 skid loader에 장착하는 브러쉬입니다. 브러쉬. 요게 지금 시중가가 새 거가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.
삼백오십육. 예.
예, 이걸 보시면은 크게 이제 세 구조로 돼 있는데, 앞에 보면은 청소를 할 수 있는 브러쉬예요. 브러쉬.
안에 흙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흙을 담아내기 위한 버켓이 이런 장치들이 또 돼 있고, 요게 체인이 달려 있는데요. 요 체인은 브러쉬가 회전 운동을 일으켜 가지고 흙을 쓸어 담을 때 쓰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여기에 밖으로 노출되어 있지 않지만 이 안에는 이 체인을 돌릴 수 있는 유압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유압 모터가 호스, 우리 뭐 장비에 서비스 포트에다 연결을 하면 유압이 유압 모터로 가서 회전 운동을 일으켜서 이 체인을 돌리면 브러쉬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. 실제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건설 현장에서 마지막에 도로를 청소하거나 특히 겨울에 눈 치울 때도 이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
가격은 비록 비싸지만 그 용도에 있어서는 그 가격 이상을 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또 중고를 구비하고 있습니다. 요것은 아까 보셨던 이 hinged 버켓을 작동시키는 hinged 장치 브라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, 브라켓.
예, 브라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예.
이 브라켓은 어떻게 생겼냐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실린더가 있습니다. 위아래로 운동을 하면서 이 부분이 경첩처럼 접혔다 오므려졌다 접혔다 오므려졌다 하는 그런 기능을 해주는 것입니다. 여기에 유압 호스들이 있는데 이 유압 호스들이 우리 지게차에 연결되면은 어떠한 장치 작동을 하면은 이 버켓을 장착해서 우리가 hinged 장치를 사용할 수 있고 모래나 자갈 이런 것들을 퍼 올릴 수 있는. 근데 일반 지게차는 이런 장치들이 없습니다. 내가 어떤 hinged 버켓을 쓰고자 한다면 반드시 이 버켓과 요 장치가 있어야지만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.
된다 이거죠. 네. 그 다음에 이 바가지인데요. hinged 바가지인데 좀 귀엽네요. 얘는 어디 이용해 쓰는 겁니까?
예, 요것도 이제 아까도 설명했지만 hinged 버켓인데 요것은 이 톤에서 이 점 오 톤, 삼 톤. 그러니까 작은 차에 그 다음에 싱글 타이어.
아, 아, 싱글 타이어.
예, 그럴 때, 그리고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어떤 작업을 할 때 작지만 실제 가격은 비쌉니다. 이거 스키로더 브러쉬는 만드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대기업에서는 만들지 않고 중소기업에서 여러 군데서 만드는데 업체마다 사이즈나 사양, 크기, 재질이 다 다릅니다.
예. 중소기업.
아까 본 거와 좀 다르게 요것은 유압 모터가 노출되어 있는 브러쉬입니다.
예.
그 원리는 똑같습니다.
얘는 그 road stabilizer 하나짜리 같은데, 저 아까 지금에 저건 삼 점 오 톤용 같고요.
예, 맞습니다.
예, 얘는 하나짜리.
예, 아까 봤던 거는 여러 개의 박스를 다단을 많이 한 번에 옮길 때 쓰는 것이고, 요거는 이 톤이나 이 점 오 톤, 삼 톤에 장착해서 일렬로 된, 주로 일렬로 된 그런 박스, 보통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그런 팔레트를 눌러서 옮길 때 귤 박스나 아니면은 음료수 박스 같은 거를, 그 다음에 이제 생수 박스 이런 거를 옮길 때 쓰는 road stabilizer입니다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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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귤, 귤박스 같은 거. 예. 오케이. 예. 예. 예.
아까 거는 이제 그 고무판으로 다 커버가 돼 있지만, 예, 완전히 굴곡이 돼서 여기까지 철판이 돼 있습니다.
얘는 완전 통이네요.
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브러쉬가 돌아갈 때 먼지가, 비산먼지가 상당히 발생합니다.
예. 예.
그러한 먼지들을 방지해주고 운전자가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요것도 이제 다른 회사 제품입니다.
하기 위해서. 오케이. 예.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으신 우리 이영보 이사님과 함께 새와 같은 중고 예, 작업 장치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김 대표는 사소 예, 적은 것까지 이렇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안전!